안녕하세요. 워우워우. 안녕하세요. 들깨아줌마. 오늘은요, 월동 쪽파를 심으러 나왔습니다. 오늘은요, 11월 1일인데요. 저는 온실 하우스가 있어서요, 10월에 이제 상추도 심어 놓고요. 이렇게 쪽파도 하우스 안에 심어 놓으면요, 이 쪽파를 월동 후에도요, 노지보다는 한 달 정도는 빨리 수확해서 드실 수 있는 장점이 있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장점은 올해 잦은 봄비로 인해서 쪽파, 마늘 이런 것들이 병이 많이 왔어요. 특히 쪽파 같은 경우는 고자리파리 등 이렇게 병이 많이 발병이 됐었는데요. 저는 하우스에 심은 쪽파를 종구로 씨 쪽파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하우스 안에 심어보니 비를 맞지 않아서 그런지 병충해 더 강해가지고 종구도 크게 수확을 할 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하우스에 심은 씨쪽파로 종구도 사용하고요. 이른 봄부터 수확해서 일찌감치 먹고 있었습니다. 씨쪽파를 심으려고 보니 벌써 11월 1일이니까 싹이 정말 벌써부터 그냥 되게 많이 올라왔더라고요. 싹이 올라왔어도요, 일괄적으로 가위로 잘라줘서 싹을 잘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이유는요, 싹을 일괄적으로 잘라주게 되면 들쑥날쑥 쪽파가 올라오지 않고요. 일괄적으로 한꺼번에 쪽파가 올라올 수 있어서요. 저처럼 싹이 이렇게 올라왔어도요, 잘라준 다음에 심어주시면 되고요. 저는 또 병충해 강하기 위해서 목초액으로 침지를 좀 시켜놓고 지금 좀 서늘하고 그늘진 곳에 말려놓은 상태이고요. 요거를 심어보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씨쪽파에 종구를 심으셔도 되지만요. 지금 노지에는 당장 수확해서 먹을 정도의 쪽파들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중간중간 수확해서 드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그 쪽파를 수확해서 드실 때요, 뿌랭이 쪽을 조금 남겨두세요. 그 뿌랭이 쪽을 잘라놓은 거를 또 이렇게 하우스나 노지나 이런 데 갖다 심어 놓으면요, 또 때 되면 쪽파가 올라옵니다. 제가 그 쪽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쪽파는요, 그 뿌랭이를 잘라서 심어놓은 쪽파인데요. 이놈도요, 뽑아 먹지 않으면 죽었다 살았다 때 되면 지가 또 올라옵니다. 최근에 이쪽 부분을 제가 수확해서 파김치를 담아서 먹고요. 지금 또 뿌랭이를 이제 뿌랭이가 좀 튼실하진 않지만 뭐 나면 좋고 안 나면 뭐 그만이고 하기 때문에 저는 요 끝에 뿌랭이를 좀 남겨놔가지고요, 또 심을 생각입니다. 이렇게 밭 한 자락에 노지나 하우스에 있으면 하우스든 노지든 이제 이렇게 뿌랭이를 심어두면요, 이렇게 아무 때나 또 때 되면 지가 올라와서요, 또 수확해서 먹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또 조만간 한번 수확해서 먹을 정도로 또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자, 요것도 뒤늦게 뿌랭이 심은 게요, 이렇게 올라왔죠. 그래서 때 되면 자기가 때 되면 올라오니까요, 그냥 수확해서 먹고 나서 다 뿌리까지 먹지 말고 하얀 부분은 살짝 남겨놓고요, 잘라준 다음에 밭에 그냥 아무 곳에 이렇게 꽂아주시고 퇴비도 위에 그냥 건져주시면요, 때 되면 잘 자랄 수 있습니다.
자, 하우스에 심는 쪽파는요, 처음에 비닐 멀칭 안에 수분 관리를 좀 해주고요. 처음에는 이 쪽파의 양분으로 쪽파가 올라오고 나서 이제 추워지고 나서는요, 수분 관리를 하지 않아도요, 이 땅 속에서 올라오는 수분으로도 충분히 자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온실에 특별히 관수 시설을 하지 않아도요, 심고 나서 좀 날씨가 따뜻할 때 오전 시간에 해가 좀 떠올랐을 때 너무 이른 아침이나 늦은 밤에 물을 뿌려주게 되면 비닐 안에 땅이 지온이 온도가 떨어질 수 있으니까 해가 좀 있는 오전 시간에요, 이제 물을 한두 번 차례 주고 나서 추워지는 시점부터는 수분 관리를 해주지 않아도요, 지가 알아서 잘 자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심는 간격은 너무 촘촘히보다는요, 좀 여유 있게 한 뼘 정도 15cm에서 20cm 간격으로 떨어뜨려서 심어주시면 되고요. 심어주실 때 씨 쪽파가 너무 잘 자라다 그러면 두세 개를 한꺼번에 꽂아 주셔도 되고요. 저처럼 이렇게 크다 그러면 이렇게 하나만 남겨놓고 하나만 심어 주셔도 됩니다. 자, 심어 주시고, 자, 위에 흙 덮어주시고, 저는 이틀 전에 여기 물을 흠뻑 뿌려주고요. 그 다음에 비닐을 덮어가지고 수분이 아직 촉촉합니다. 비닐 위로 흙이 또 수분이 날아가지 않게 흙을 북지는 일을 해주시면 쪽파 심기 아주 간단하게 끝나는데요. 올해 수확은 해서 드시지 못하고요. 월동 후에 내년에는 노지보다는 훨씬 더 일찍 수확해서 드실 수가 있고요. 일찍 수확해서 먹는 만큼 그 씨쪽파로 종구로 사용하는 것도 대략 한 달 정도는 빨리 종구로 수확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오늘도 비가 옵니다. 11월 1일인데 지금은 비가 안 와도 되는데 왜 이렇게 비가 자주 있나 모르겠습니다. 자, 요 쪽파는요, 이제 김장거리로 먹을 쪽파인데요. 잎 끝까지 아주 노랗지 않고 아주 잘 자라고 있죠. 이 쪽파도 겨울에 이제 김장으로 수확을 하고 나서요, 또 좀 남겨놓았다가 이제 내년에 월동 후에 또 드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씨 쪽파로 또 종구로 사용하실 수 있는 쪽파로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노지의 쪽파도 싱싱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들깨아줌마. 3월이 되면요, 이제 씨쪽파든 쪽파를 아주 튼실하게 좋게 만들기 위해서는요, 세 가지 해야 할 일이 있거든요. 지금부터 알려드립니다. 저는 하우스에도 쪽파를 좀 심었고요, 노지에도 심었습니다. 둘 다 월동이 돼가지고요, 아주 잘 자라고 있는데요. 하우스에 심은 쪽파는요, 정말 남들보다 최소한 한 달은 빠르게 수확해서 먹는 재미에 정말 매년 저는 하우스에 조금씩 심고 있거든요. 벌써 상태가 이렇게 튼실하고 좋습니다. 요걸로요, 초장에 찍어 먹으니까 너무 맛나고요. 엊그저께는 냉익해가지고 얘놈이랑 송송송 넣어가지고 무침개도 해먹었습니다. 저는 워낙에 하우스 안에 쪽파는 생육 상태가 좋아가지고요, 3월에 해야 할 세 가지를 하진 않았는데요. 지금 노지에 키운 쪽파라면 땅의 양분의 상태에 따라서 뭐 더 안 좋은 쪽파도 있을 수도 있고 좋은 쪽파도 있을 수 있는데요. 들깨 아줌마가 심은 노지 쪽파는 어떤지 한번 보고 가실게요.
자, 이 쪽파는 밖에 노지에 심은 쪽파입니다. 지금 하우스 안에 쪽파랑 비교했을 때 정말 상당한 크기의 차이를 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 쪽파를 보시게 되면요, 이 끝이 이렇게 노랗기도 하고, 요건 이제 겨울 동안 뭐 냉해 피해든 동해 피해든 이렇게 끝이 마르는 현상은 있을 수 있는데, 지금 잎끝 마르면서 여기에 시큼시큼한 거는 이제 균 피해가 있는 쪽파일 수 있거든요. 올해 쪽파는요, 뭐 마늘 양파도 마찬가지로 날씨가 겨울 동안 많이 따뜻했고요. 유난히도 눈과 비가 많아서 다습했습니다. 이렇게 다습한 날씨에는요, 균의 피해가 기승을 부리거든요. 저는 마늘 양파는 이제 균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서 뿌려줬는데 지금 쪽파는 너무 나몰라 했나 봐요. 벌써 이렇게 끝이 검정 균으로 어떤 균이 들어가서 검정 모습의 균 피해를 볼 수가 있는데요. 3월이 되면 겨울 동안 양분이 부족한 거를 채워주기 위해서 이제 1차 웃거름을 한 차례 주시면 좋고요. 자, 두 번째는 중간중간 풀이 있다면 풀 관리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렇게 균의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서, 그리고 또 우리가 이 쪽파들을 나중에 5월 정도 되면 씨쪽파로 만들기 위해서 이제 수확을 할 거거든요. 그때 수확을 해서 뽑아보면 고자리 파의 피해 같은 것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균과 충을 예방하기 위해서 병충해 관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고자리 파리 같은 것들은요, 이 뿌리 속에서 애벌레가 생기고 뿌리 응애 이런 것들 때문에 씨족포로 사용을 못하는 경우가 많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 시기에는 꼭 균과 충을 예방하기 위해서 병충해 관리를 꼭 해주셔야 합니다. 확실히 오늘 해줘야 되겠네요. 병충해 관리를 해주실 때는요, 비 오기 전이나 비 온 후에 해주시는 게 효과가 더 좋을 수 있으니까요. 비 오기 전이나 비 온 후에 방제를 해주시면 좋고요. 웃거름을 주실 때는 이제 뿌리는 잎재를 뿌려주실 때는 비 소식에 맞춰서 뿌려주시거나 아니면 비 소식이 없을 때는 뿌려준 다음 물을 뿌려주셔서 웃거름을 주시면 되고요. 쪽파의 잎이 끝이 이렇게 노랗게 되면요, 땅속에 양분이 좀 부족해서 영양장애로 이런 생리장애가 나타날 수 있는데, 대부분 또 칼슘이 부족해서 생기는 원인이 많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때는요, 웃거름을 주실 때 NK 등 복합비료를 뿌려주시더라도 칼슘을 함께 섞어서 주시면 더욱더 좋거든요. 칼슘은 같이 뿌릴 수 있는 가루가 된 거 있으면 같이 섞어서 뿌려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뿌리는 게 없고 엽면 시비로 이렇게 뿌리는 칼슘제가 있다면 뿌려주실 때 특히 쪽파 같은 경우는요, 이게 뿌려주면 잘 이게 묻지가 않아요. 또르르 흘러내리기 때문에 엽면 시비로 칼슘제와 함께 전착제를 함께 섞어가지고요, 잎에 잘 묻을 수 있도록 뿌려주셔야 효과가 좋습니다. 상추엽 여기 쪽파는요, 버리려고 하는 뿌리를 심은 쪽파입니다. 쪽파를 수확해서 뿌리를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렇게 된 거를 제가 심은 쪽파들이에요. 그렇게 되면요, 때 되면 지네가 알아서 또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쪽파를 먹더라도 저처럼 이렇게 끝에 뿌리를 남겨놓은 요것들을요, 뭐 쪼개가지고 하나하나 분해해가지고요, 곳곳에 심어두었더니요, 여기도 이렇게 쪽파 부자로 곳곳에 쪽파가 났고요. 지금 보면 쪽파가 <laughs> 빽빽하게 이렇게 많이 났습니다. 쪽파를 수확하고 먹을 때 이 뿌리랑 여기를 이렇게 좀 여유있게 잘라가지고요, 한번 또 심어보세요. 그러면 또 이렇게 쪽파로 자라나서 또 쪽파 부자로 살 수 있습니다. 확실히 노지 쪽파와 하우스의 온실의 쪽파를 비교해 보니까요, 하우스의 쪽파는 비를 맞지를 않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균의 피해가 전혀 없고 그냥 영양 상태만 조금 부족한 부분에 희끗한 그 잎 상태만 살짝 보이거든요. 이렇게 균 피해를 지금 잡지 않으면요, 나중에 확산하고 나서는 정말 잡을 수가 없게 되니까요. 지금 서둘러서 균과 충, 병충해 관리부터 꼭 하시고 웃거름 이런 거 두 개는 꼭 해주셔야 된다는 거 알고 가시고요. 이제 쪽파를 씨쪽파로 수확하는 시기가 하우스 같은 경우는 4월경에 올 거고요. 노지는 5월경에 옵니다. 쪽파로 잘 수확하신 다음 저처럼 여름 쪽파를 심어 보실 분들은요, 온실이나 햇빛이 잘 드는 곳에 잘 건조해서 말려주셔서요, 휴먼 탑발 일찍 해서 심으시면요, 여름 쪽파까지도 잘 심어서 수확하실 수 있으니까요. 이것 또한 알고 가시고요.
오, 실합니다. 오, 실에 완전 실합니다. 이야, 쪽파가 왔어요. 안녕하세요, 들깨아줌마. 오늘은요, 폭삭 쓰러진 쪽파밭에 왔습니다. 지금 시기에요, 씨쪽파 만드는 일을 이제 슬슬 하셔야 되는데요. 하우스에 심은 씨쪽파는요, 4월 말에서 5월 초쯤 이제 수확을 하시는 시기가 되고요. 노지 같은 경우는 5월쯤 이제 수확을 하면 되는데요. 씨쪽파를 저장성 좋게 수확하려면 몇 가지를 이제 보셔야 하거든요. 첫 번째는 토양 상태가 너무 습하지 않을 때 맑은 날을 선택하셔야 씨쪽파가 저장성이 좋은 씨쪽파가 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씨쪽파가 이제 수확할 시기가 되면 이파리가 싹 이제 쓰러지게 되거든요. 쓰러지고 나서 잎끝이 어느 정도 누리끼리하게 변한 다음에 이제 수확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때도 너무 노랗게 갈변이 됐을 때 수확을 하시면요, 저장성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잎끝이 어느 정도 살짝 노리끼리함이 보이고 났을 때 수확을 하셔야 저장성 좋은 씨쪽파를 수확할 수가 있으세요. 자, 그리고 잎이 고사가 돼서 일찌감치 쓰러지고 병든 씨쪽파를 이제 나중에 종자로 사용하시기에는 조금 위험 부담이 있으니까요. 그런 씨쪽파는 사용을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쪽파가 이렇게 쓰러지고 잎끝이 노릇노릇 변하게 되면 수확을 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이제 약간 노릇노릇함이 보여서 수확을 하려고 합니다. 자, 4월 말이나 5월 초쯤 수확하는 시기를 알고요. 저는 이렇게 옆에다 참외도 일찌감치 심어놨습니다. 그래서 오늘 수확을 하려고 하는데요. 기온이 좀 높거나 그럴 때 이렇게 꽃대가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 작년에도 제가 하우스 안에라서 유난히 좀 꽃대가 더 많이 올라왔는데요. 올해도 어김없이 꽃대는 올라왔네요. 노지든 하우스든 이렇게 좀 기온이 높을 때 꽃대가 올라올 수 있고요. 꽃대가 올라오면 요거는 이제 씨로 사용할 수는 없어요. 대파는 이렇게 꽃대가 올라온 걸로 씨를 받아서 대파 씨로 사용할 수는 있지만, 그리고 여기를 이제 수확해서 보면요. 이 부분의 대가 되게 단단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수확해서 보면, 으악! 그래도 대가 요거 꽃대가 올라온 쪽파가 요건데요. 그래도 씨알이 생각보다 작진 않네요. 보통 꽃대가 올라온 씨는 좀 씨알이 작거든요. 어우, 근데 생각보다 되게 큽니다. 자, 요렇게 이왕이면 꽃대가 올라오지 않은 씨로 선택하셔서 낮에 종자용으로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줄기채 잡고 뽑게 되면요, 얘가 끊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땅이 좀 말라 있으니까 호미를 사용하셔가지고 얘를 이제 수확을 하시면 되고요. 오, 실합니다. 오, 실에 완전 실합니다. 이야, 신기한 방기한 씨쪽파 한 개를 심었는데 뭐 씨알이 한 30개까지 되는 씨쪽파를 이렇게 이제 수확을 하시면 되는데요.
자, 이렇게 수확한 씨쪽파를요, 밭에다 그냥 하루든 이틀이든 그냥 마냥 냅두세요. 그리고 나면 줄기가 어느 정도 마르거든요. 그 다음 이제 줄기채 보관하셔도 되지만 또 얘가 보관하려면 좀 지저분하니까요. 자, 줄기를 어느 정도 잘라가지고 이제 양파망에 담을 때요, 일일이 띄지 않고요, 뭉치를 그냥 자른 다음 뭉치로 그냥 양파망에 자루에 넣으셔도 되거든요. 그냥 일일이 띄어도 되고요. 요거는 마음대로 편하게 아무 방법이나 담아서 서늘하고 그늘진 곳에 이제 보관을 하시면 씨쪽파로 이제 보관해서 가을쯤 이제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씨쪽파를 좀 여유 있게 남겨 놓으시고요. 얘를 여름용의 씨쪽파로 사용해 보셔도 좋습니다. 보통 가을에 심는 씨쪽파로만 사용을 많이 하시는데요. 여름 쪽파는 7, 8월쯤 이제 심으시면 되는데요. 그때 심게 되면 이제 보통 9월에 추석이 오거든요. 추석날 이제 쪽파값이 아주 금값이 됩니다. 그래서 여름 재배 같은 경우는 이제 날씨가 높다 보니까요. 보통 4, 50일 정도의
재배 기간이 거쳐진다면요, 여름 쪽파를 재배는요 30일에서 40일만 해도 이제 잘 자라서 수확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날짜 따져보시고요. 추석 무렵쯤 수확해서 먹는다 그러면 뒤로 3, 40일 세가지고 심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때 우리가 씨쪽파는 이제 자는 기간이 있거든요. 그걸 휴먼 기간이라고 하는데, 이제 서늘하고 그늘진 곳에 보관을 이제 해두면 얘가 휴먼 기간을 거치고 나서 가을쯤 심을 때 깨어나는데요. 여름 쪽파를 심으실 때는 그 재배 환경을 좀 일찍 만들어 주시면 얘가요, 날 이제 심어도 되겠구나 하고 휴먼 기간이 일찍 깨어나거든요. 그 방법은요, 우리가 보통 이렇게 잘라가지고 양파망 자루에 이제 서늘하고 그늘지대 보관된 공간을요, 하우스가 있다면 햇빛이 잘 드는 온도가 좀 높은 곳에 그냥 매달아 놓고 걸어 놓으시면 온도가 30도 이상 20일 정도 이제 지속이 될 때요, 얘가 휴먼 기간이 깨어나는 환경이 되거든요. 그래서 하우스가 있다면 햇빛 잘 드는 곳에 널어놓고 보관을 하셔서 여름 쪽파도 한번 심어 보시면 아주 좋습니다. 마트에서 금값으로 비싸게 팔 때요, 수확해서 먹는 농산물이요, 가장 맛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꼭 여름 쪽파도 한번 재배해 보세요. 이 쪽파는요, 제가 지금 몇 년째 한 곳에 심어놓고 수확을 안 하고 그냥 마냥 내버려 뒀거든요. 진짜 한 4번 죽고 4번 살았어요. 몇 년 동안요, 그곳에 심어두고요, 방치만 해두잖아요. 그러면 지가 알아서 때 되면 죽었다가 때 되면 일어나서 깨어납니다. 그래서 먹고 남은 뿌랭이 좀 잘라가지고요, 이렇게 끝에 좀 살점 남겨놓고 뿌랭이를요, 아무 짜투리 땅에 심어주시면요, 수시로 온도만 맞으면요, 수시로 지가 또 일어났다가 또 수시로 죽고 일어났다가 몇 년 동안 하거든요. 그래서 이 뿌랭이 잘라가지고 짜투리 땅 활용해 보셔도 좋고요, 여름 쪽파도 심어보셔도 좋습니다. 들깨 가족 여러분, 수확할 때도 잎끝이 살짝 누리끼리 달 때에 수확을 하시는 게 저장성이 좋으니까요, 잘 수시로 살펴보면서 수확하시면 되실 거고요. 또 여름 쪽파도 잘 한번 심어보세요. 오늘도 상쾌 유쾌 통쾌하세요.